자, 지난 시간에 과학이 왜 어려운가, 어, 기본적으로 과학은 우리 것이 아니고 자연의 것이다, 그런 말씀 드렸는데요. 그 중에 하나로 그 소개할 수 있는 게 미터법입니다. 미터법. 미터법은 어, 길이나 부피나 질량을 재는 어떤 특정한 방식이죠. 어, 그 좀 포괄적인 개념이 이제 도량형이라고 있습니다. 도량형. 도량형을 통일하는 것은 사실 그 어떤 국가 체제를 정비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죠. 그래서 진시황이 어, 중국을 통일하고 나서 처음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도량형 통일이었고, 그게 중요한 업적이라고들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어, 세종대왕이 또 도량형 통일한 적이 있었고, 갑오개혁 때도 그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도량형 개혁이었습니다. 이게 사실은 도량형이 좀 혼란스러우면은 그러면은 어, 백성들이 되게 힘들잖아요. 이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힘 있는 사람들이 힘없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수탈하는 뭐 제일 대표적인 방법이 도량형을 속이는 거죠. 어, 그래서 나라가 이렇게 힘이 없고 어지러워지면은 도량형이 굉장히 문란해지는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 어, 프랑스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현대적인 미터법이 어, 출현하게 된 계기가 된 게 다름 아니라 천칠백팔십구 년에 프랑스 대혁명이었어요. 어, 프랑스 대혁명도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거잖아요. 못 살겠다 갈아보자 뭐 이런 거였는데, 그때도 프랑스 민중들이 뭐 이제 뭐 귀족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 핍박을 받았는데 그 중에 한 요소가 도량형이었다고 합니다. 어, 뭐 정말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혁명을 일으키고 나서 어, 프랑스 국민회의 어, 이런 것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어, 미터법을 빨리 이렇게 제정을 하자, 이제 그런 논의가 시작이 됐고, 그것이 이후에 오랜 세월에 걸쳐서 지금 우리가 쓰는 미터법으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혁명이 일어난 이듬해인 천칠백구십 년에 어, 프랑스 국민회의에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반주기가 일 초인 진자의 길이, 아, 뭔가 말이 좀 어렵습니다. 이거를 길이의 기본 단위로 이제 정하자라고 제안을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진자라는 게 이렇게 생긴 거죠. 추가 이렇게 줄에 매달려 있습니다. 줄의 길이를, 어, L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여기 반대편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주기는 뭐냐면은 주기는 갔다가 다시 올 때까지 걸린 길이를 주기라고 합니다. 주기. 보통 T라고 쓰죠. 주기. 그런데 반주기는 여기서 갔다가 오는 게 아니라 반대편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요게 이제 주기의 절반, 반주기에 해당하는 거죠. 어, 지금 이 추의 주기가 어떻게 되느냐는 그냥 고전 물리학, 어, 뉴턴 역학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물리교과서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수준이면 구할 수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 자, 요렇게 돼요. 주기가 이 파이, 어, 루트 G분의 일. 여기 이제 G는 중력 가속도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어, 이 t가, t가 지금, 어, 반주기가 이 초니까 반주기가 이 초면 전체 주기는 이 초가 되겠죠. 그죠? 반주기가 일 초면 전체 주기는 이 초. 그래서 이 t가 이 초가 되도록 하는 여기 L의 길이. 어, 이걸 여러분이 사실 이 식에서 놓고 계산을 해보면은, 그러면 이게 만약에 그냥 이라고 합시다. 이면 이게 이게 없어지고, 어, L이 어떻게 되냐면은 L이, L이 그냥 파이 제곱분의, 어, 중력 가속도 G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값을 계산해 보면은 구 점 팔 나누기 삼 점 일사 제곱에서 나누게 보면 거의 일 가까이 나오면 영 점 구구 얼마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요거를, 어, 일 미터로 하자. 아, 지금 우리가 아는 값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요렇게 하면은 뭐 문제가 이제 전혀 없진 않아요. 왜냐하면 중력 가속도가 이게 뭐 위치나 높이마다 좀 다를 수도 있고, 뭐 어디 기준으로 할 거냐 이것도 정해야 되고, 어쨌든 처음에 초기 제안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었습니다. 반주기가 일 초인 진자 길이를, 어, 길이의 기본 단위로 하자. 그 다음 그 이듬해 천칠백구십일 년에는 어떤 제안이 있었냐면 프랑스 아카데미, 프랑스 아카데미에서 파리를 지나는 사분자오선의 천만 분의 일을 길이의 기본 단위로 제안합니다. 그리고 이때 기본 단위 명칭을 미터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이제 미터라는 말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천칠백구십일 년. 예, 꽤 오래됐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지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구가 있는데 지구 우리 그 크기를 알죠? 어, 반지름이 대략 육천삼백칠십 킬로미터고, 그러면 여러분 계산해 보시면 지구의 둘레, 이 지구 한 바퀴 돌아가는 둘레가 얼마냐면 대략, 어, 대략 한 사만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사만 킬로미터. 사만 킬로미터니까 이걸 미터로 바꾸면 사천만 미터입니다. 어, 사천만 미터. 어, 그죠? 킬로미터가 이제 천 미터니까 천 배 하면은 사천만 미터가 돼요. 그러면 한 바퀴 전체 다 돌았을 때 사천만 미터니까, 자, 여기서 북극에서 적도까지 가는 거. 어, 요거는, 요거는 사분의 일이죠. 요 사분의 일, 요게 이제 그러면은 대충 천만 미터가 됩니다. 천만 미터. 어, 만 킬로미터죠. 어, 그러면 요게, 요거를 이제 사분자오선이라고 하는데, 어, 내지는 뭐 이제 자오선을 어디, 어디로 정하냐에 따라서 명칭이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이 가상의 점, 북극에서 적도를 지나는 이게 최단 경로죠. 지구 표면을 따른. 요 경로가 지구 표면에 굉장히 많잖아요. 임의의 선을 그을 수가 있는데, 임의로 굉장히 많이 그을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어, 지금 이게 프랑스에서 제안한 거니까 파리를 지나는, 그러니까 뭐 파리가 뭐 여기쯤 있다고 하면은 이 수많은 가상의 그 선들 중에 파리를 지나는, 어, 그런, 어, 자오선의 길이를, 어, 그거를 기준으로 잡아서 그게 천만 미터니까 그것에, 어, 천만 분의 일을 하세요. 그러면 천만 미터, 천만 분의 일이니까 일 미터가 되죠. 요렇게 이제 제한합니다. 일 미터로. 그런데 이렇게 미터를 정의하면은 이것도 만만치가 않죠. 왜냐하면은 북극에서 파리를 지나는 자오선 요거는 하나밖에 없을 거잖아요. 최단 경로로. 어, 그럼 이거를 북극에서 파리를 지나는 그 유일한 길을 따라서 적도까지 쫙 가면서 이게 정말, 어, 변화가 없는지 어떻게 정확하게 이게 얼마, 얼마 정도 길이가 되는지 이거를 지금 일단 알아야 되는데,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중간에 굉장히 뭐 산도 있고 물도 있고 막 이럴 텐데, 어, 그거를 지금 파악을 하는 게 쉽지가 않겠죠. 그죠? 어, 이걸 매번 이제 측정을 한번 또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좀 힘들 겁니다. 이렇게 정하는 거는. 그래서 당연히 지금 요 방법으로 미터가 정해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한참 지나서 천팔백팔십구 년, 어, 거의 뭐 한 백 년 가까이 지났죠. 요때 그 제일 차 국제 도량형 총회가 개최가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참 많이 흐른 게, 일단은 그 미터법이 이렇게 뭐 다른 나라에 이렇게 도입되는데도 시간도 걸렸고, 천팔백칠십오 년에 이르러서야 열일곱 개국이 미터 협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어, 시간이 많이 걸렸죠. 처음에 이제 미터라는 말이 나온 이후부터. 그동안에 사실 그 프랑스 국내 사정도 굉장히 복잡했죠. 어, 천칠백구십삼 년이 되면은, 어, 그때 루이 십육 세가 저기 콩코드 광장에서 처형이 되고 막 이제 이러던 때예요. 그리고 이듬해 천칠백구십사 년에 그 유명한 그 프랑스의 화학자 라부아지에, 라부아지에도 단두대 이슬로 사라지고 뭐 굉장히 복잡하던 시대였습니다. 뭐 좀 이따가 나폴레옹도 등장하고, 그래서 천팔백칠십오 년에 돼서야, 어, 천팔백칠십 년에 국제 미터위원회가 출범을 하고 칠십오 년에 미터 협약이 체결이 되고 팔십구 년에 일 차 국제 도량형 총회가 개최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 구-, 국제 도량형국 설립을 이제 합의하게 되는데, 요때 일 미터를 어떻게 정의하냐면은 백금 이리듐 합금의 미터 원기의 길이를 일 미터로 정합니다. 이게 오차가 대략 한 천만 분의 일 정도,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그냥 막대기 하나 만든 거예요. 이런, 요렇게 생겼습니다. X 모양으로 백금 이리듐 합금인데, 이걸 그때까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던 정보를 모아서 요게 일 미터다 라고 하는 거를 그냥 금속 막대 하나로 딱 정한 거예요. 임의로, 이건 임의로 정한 겁니다. 이렇게 임의로 정해놓으면은 어머 저렇게 정하면 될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쉽게 생각하시는데, 저도 어릴 땐 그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이렇게 정해놓은 것도 좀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금속 막대가 변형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변형이 생길 수가 있고, 또 이거를 그러면은 미터 협약을 체결한 각 나라에 똑같은 걸 여러 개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일 미터다라고 하는 기준이 되는 거니까. 원본은 프랑스에 보관하고 다른 나라에 사본을 보내고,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 길이의 변화가 없는지 이거를 계속 이렇게 대조를 해야 되고, 굉장히 복잡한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어, 그런데 어쨌든 이 미터 원기를 가지고 일 미터를 정의한 게 대략 한, 한 칠십 년 정도 이렇게 진행이 돼요. 어, 이 불편한 거를 이십 세기 중반까지도 계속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에 이르러서 획기적으로 미터의 정의가 바뀌게 되는데요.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